너무나 차가운 세상이지만 그럼에도 네 마음의 문 닫아두지는 않았으면 한다. 하루하루가 고단하고 힘들 것이다. 차가운 세상은 네 외로운 마음보다는 웃고 있는 너의 겉모습만을 바라보고 그래서 네 마음속 깊이 응어리진 아픔과 외로움을 꺼내기가 더더욱 힘들게만 느껴질 것이다. 누군가 먼저 알아주고 그렇게 다가와 따뜻한 표정으로 무슨 일 있었냐고 물어봐 준다면 너 조금은 그 아픔을 덜어낼 수 있었을 텐데. 하지만 그런 기대를 마음속에서 품은 지가 언제인지 까마득할 만큼 이제는 세상의 차가움을 너무나 깊고 뾰족하게 알아버린 너일 것이다. 그래서 잘 지낸다고, 나는 괜찮고 아무 일 없다고 늘 거짓말하는 네가 되었을 것이다. 혼자 짊어지기에 너무나 버겁고 무거워 용기를 내어 기대고 털어놨지만 돌아오는 성의 없는 공감에 너는 마음의 문을 굳게 닫은 채 매일 밤 홀로 울고만 있었을 것이다. 그렇게 혼자가 되었을 것이다. 함께라면 덜어질 줄 알았는데 도무지 덜어지지가 않아서 함께의 외로움보다 혼자의 외로움이 차라리 나아서. 하지만 그럼에도 내 마음의 문 닫지 말라. 언제고 찾아올지 모르는 따뜻한 마음을 지닌 사람을 위해 아프더라도 감내하고 열어두라. 그 아픔과 외로움을 아는 너라서 반드시 그런 따뜻한 사람 만나게 될 너다. 내 눈에는 그게 보이고 무엇보다 나는 너를 믿는다. 네 마음의 선함이 선한 마음을 끌어당길 것임을. 김지훈 작가 책 당신의 마음을 안아줄게요 중에서.